이렇게 싸우고 있는데 말리고 있는데 막 아유 뭐 이런 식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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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의 K리그 개막하고 3라운드 치렀거든요.
네,
K리그 1 기준으로 벌써부터 뜨겁습니다.
그렇습니다. 야야. 아니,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막 뜨겁진 않던데요?
아, 뜨거워요.
왜 뜨거워요? 왜 뜨거워요?
우리가 개막하기 전에 K리그 좀 얘기도 했었잖아요.
어, 예, 그렇죠.
이승우 선수 얘기한 적 있잖아요.
야, 이승우 얘기했죠.
그때 제가 뭐라 했습니까?
뭐라 했습니까?
기억나십니까? 이승우 선수 축구 잘하는 것도 물론 당연하지만 아니 약간은 좀 재미를 만들어줘야 된다.
뭐, 뻘짓하는 거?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랬으면 좋겠다 하고 얘기를 했거든요.
에, 에, 만들어졌어요? <laughs> 박수 쳐줘요?
개막 하자마자 바로 만들어졌습니다.
예, 예, 네.
이승우 선수가 이제 무슨 일이 있었냐면 개막전이었습니다. 2월 19일 전북현대전.
개막전이었죠. 전북현대.
그러니까 사실 이승우 선수 이전에 뭐 훈련을 했잖아요.
이야, 음, 했죠.
수원FC에서. 근데 몸 상태가 좀 많이 안 올라왔다.
예,
아무래도 오랫동안 좀 경기를 못 뛰었다 보니까 그래서 조금 지나야 경기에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런 예상을 깨고 개막전부터 바로 뛰었단 말이죠.
예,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그래서 들어와서 역시나 알게 모르게 중간중간 좀 반짝거리는 모습, 좀 오 하는 느낌 보여줬거든요.
음, 음, 에, 어, 예, 어.
그런데 한 장면, 그 페널티 박스 안에서 상대 수비와 홍정호, 작년 MVP죠.
홍정호. 네네.
전북현대 수비수 홍정호랑 약간 그런 부딪히는 듯한 모습, 그리고 하고 엎어졌는데 경기는 그냥 진행이 됐죠.
음, 예, 예, 오케이,
그 경기장 분위기는 또 오오 했고 거기까지 좋다 이거예요.
오케이, 예, 음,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그냥 넘어가면 재미가 없죠. 우리가 얘기 안 하죠.
<laughs> 얘기 안 하죠.
바로 그 다음 날인가 이승우 선수가 자기가 곧 딱 접촉해서 그 넘어지는 그 장면을 캡처를 딱 해서 인스타그램에 올렸습니다.
<laughs> 캡처했어요? 어, 올렸어요? 이야, 음,
그리고 근데 그 장면만 올리면 그냥 자기가 뛰는 장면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거기다가 약간 그런 애매모호한 표정을 짓는 이모티콘을 하나 껴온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어,
이게 과연 판정에 대한 불만으로 봐야 되는가, 아니면 그냥 뭘까요?
예, 야, 야, 어.
라고 해야 되는 건가?
<laughs> 뭘까요, 진짜? 야, 그래도 여튼 250만 원 벌금 받지 않았어요?
네, 이게 애매했는데 결국 한국프로축구연맹 상벌위원회 회부가 돼서 제재금 250만 원.
예, 예, 음, 아,
시즌 1호 제재금. 이거 박수 한번 쳐야죠.
이야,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야, 승우야!
역시 이승우다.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뭐 비아냥거리는 게 아니고 이것도 하나의 재미다.
넘버원이다. 응, 응. 그거 절대 아니죠. 음,
이승우니까 이만큼 관심을 받고 시선이 쏠리고 기사가 나오고 징계도 이게 뭐 사실 뭐 2,500만 원 이러면 저희가 함부로 얘기 못 할 것 같아요.
오케이. 기사가 나오는 거고. 예.
근데 250 정도면 가볍게 내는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뭐, 그렇죠, 그렇죠.
네.
먼저 이제 이승우 선수 경기 출전해서 나오는 걸 보고 김도균 감독의 결단이고 어차피 선수들하고 미팅을 하잖아요.
네. 네. 네네.
아마 이승우 선수하고 100%는 아니더라도 제가 선출이기 때문에 생각하는 건 뭐냐?
김도균 감독은 어쨌든 몸이 좋지 않아도 경기력을 통해서 끌어올릴 그렇죠, 그렇죠.
경기를 뛰면서 끌어올려라.
오케이. 그거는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신뢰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만한 선수를 조금 더, 운동을 통해서 계속 끌어올리는 것보단 이제 경기를 뛰키는 것도 뛰켜서 올리는 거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미리 만들어서 집어넣으려고 하기보다는 집어넣어서 그 안에서 만들어서 해보려고 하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거는 근데 나가는 연봉이 많아서 그런 거예요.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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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좀 애들로서 내가 얘기하는데 지금, <laughs> 야, 야, 야.
네. <laughs> 그러신가요? 네. 네.
그리고 독이 될 수도 있고 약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네네네.
근데 이승우 선수의 뭔가 느낌 자체는 자신감은 있어 보이긴 했지만 그래도 한편으로는 아, 과연 솔직히 좀 어떨까라는 그 궁금증은 있었어요.
네.
근데 경기 막상 나와보니까 액션이 되게 크잖아요.
네네네.
뭔가 이렇게, 예, 이게 어필, 그런 표현이 나쁘진 않았어요.
액션도 크고 자기 표현도 잘하고.
근데 결과적으로 보면 아직 100%의 몸 컨디션이 아닌 상태에서 저런 어떤 몸 동작이 과연 어떨까라는 생각은 했었어요. 그리고 이승우 선수가 지금 세계 3라운드 지나서 경기는 한 경기 좀 더 이상 뛴 거잖아요.
네, 그 이상 소화했습니다.
어디랑 할 때입니까? 저 머리통 맞춰갖고 골 들어갈 뻔했는데 안 들어간 거 하나 있었어요.
네.
돌려차기로 있었어. 그게 <laughs> 들어갔어요. 그 게임 끝났어요. 여튼 그런 상황도 있었고, 홍정호 선수, 저는 개인적으로 홍정호 선수하고 박스 안에서 접촉했을 때 있잖아요.
접촉했을 때. 네네.
밟았느냐 안 밟았느냐 그 차이인 거예요.
네네네.
저는 개인적으로 밟은 줄 알았어요. 그래서 그 VAR로 봤을 때는 충분히 이승우 선수가 내가 또 선수이기 때문에 그 상황을 자신만이 알고 있잖아요. 또 홍정호 선수도 알고.
네네. 네네.
근데 저는 불어도 되고 안 불어도 된다.
네네.
그렇게 생각했었거든요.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근데 그렇게 생각하는데 강하게 어필해서 <laughs> 그렇죠.
그 당한 사람은 억울한 거죠.
억울하죠. 억울하죠. 억울하기 때문에 충분히 표현할 수 있다고 저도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 충분히 뭐 표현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물론 그 K리그 규정에는 심판 판정에 대해서 부정적인 언급을 하면 처벌이 내려지는 게 규정이지만 때로는 그 규정을 아주 심하게 무슨 이런 심판 개 뭐 이런 거는 아니고 그렇게 너무 선을 넘어서는 안 되고 그냥 어느 정도 아쉽다 이 정도는 표현할 수 있지 않나 충분히.
아, 그렇죠. 그렇죠. 충분히 그럴 만한 모습을 또 보였고요.
네. 네.
또 어차피 이승우 선수에게 거는 기대가 상당히 많잖아요.
네네네.
지금의 이런 모습이 100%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네.
그러니까 정말 이거를 확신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그런 실력으로 좀 보여줘서 경기장에 나왔을 때는 완벽한 그 퍼포먼스 있잖아요.
네.
그걸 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승우 선수가 좋은 게 우리가 이승우 선수 얘기하면 이 조회수가 조금 더
승우야!
조금 더 잘 나오는 경향이 좀 있어요.
어떻게 저기 어디 김도균 감독을 통해서 여기 한번 출연하고 <laughs> 야, 우리 승우야 한번 나오자.
네. <laughs>
내가 너 겁나 좋아한다. 너 스타일. 승우 너 나와야 된다. 우리 승우. 그리고 여러분 우리 승우 응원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그리고 기성용 선수.
기성용 선수가 아니 뭐만 하면 지금 보니까는 막 욕 바가지 같은 먹더만요.
네네. 네.
왜 그러죠?
근데 이게 또 그러니까 그만큼 주목받는 스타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나 진짜 이게 희한하죠. 응. 스타는 맞는데 왜 응.
제가 무슨 어디 나가서 뭐 욕을 하든 제가 뭐 어디서 뭐 사고를 치든 사람들이 관심이 없잖아요.
근데 있잖아요.
네.
나는 저기 한 게, 저 또 보니까는 뭐 어디에 올려서 만약에 저기 이렇게 하는 사람 법적 대응하겠다고 막 그러니까, 아니, 그런 게 마음이 아픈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기대치만큼 기성용 선수가 올 시즌 이제 많이 완전히 몸이 올라섰더라고요.
네. 네네. 그 지난 3라운드 경기였죠. 성남을 상대로 한 경기에서 뭐 축구에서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약간 그 양팀 선수들이 좀 이렇게 충돌하는 상황에서 이제 사람들이 처음에 좀 질타를 했던 것은 김남일 감독이 이렇게 기성용 선수를 뜯어 말리는 과정에서 제가 보기에는 그 기성용 선수가 이렇게 싸우고 있는데 말리고 있는데 막 아유 뭐 이런 식으로.
충돌. 말렸죠, 말렸죠. 예. 예. 짧았어요? 예. 어. 어, 어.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선배가 축구계 선배가 하는데 저렇게까지 뭐 하냐 그런 거에 대한 지적이 나오면서 그런 얘기까지도 할 수 있다고 봐요, 저는.
어. <laughs> 어. 어.
그런데 그거에서 이제 항상 선을 넘는 분들이 계시죠.
그렇죠, 그렇죠.
뭐 쟤는 옛날부터 그랬다, 뭐 인성이 어쩌니, 뭐 인간이 뭐 어쩌니 그런 얘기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이제 기성용 선수도 너희들 다 캡처해서 뭐 고소한다, 뭐 이렇게 되고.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laughs> 그러니까, 어.
그런데 뭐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그러냐. 그 당시에 이제 서울에 윤종현 선수가 태클이 깊게 들어갔고 성남 선수들이 그걸 항의하는 과정에서 뭔가 이렇게 확 불타올랐거든요.
음, 그렇죠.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뭐 전해지기로는 기성용 선수 쪽을 향해서 그 성남 누군가가 좀 욕설을 했고, 네, 근데 기성용 선수보다 후배 선수죠.
아, 선수가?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기성용 선수가 아무래도 후배한테 그런 상욕을 듣다 보니까 이렇게 같이 흥분을 해서 맞았고, 근데 또 이 사람의 이쪽 선수 의도는 그 기성용 선배를 지칭해서 한 건 아니다.
이 새끼, <laughs> 기분 나쁠 수 있죠. 음, 그렇죠.
그냥 니들 뭐 이런 식으로 한 거고, 기성용 선수 입장은 김남일 감독인 걸 보고도 내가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누가 잡길래 이렇게 후려쳤는데 그렇게 됐다 하고, 지금 뭐 양측이 또 화해를 했다고 하고요.
전체를. 아, 못 봤죠? 어, 잡지 말라. 아, 예, 예. 음, 그렇죠.
축구에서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잖아요.
아니, 저기 축구, 제가 이제 선출이 있잖아요.
네네.
운동장에서 있잖아요. 저도 어렸을 때 선배 있잖아요.
네.
경기장에서 반말도 하고 막 <laughs> 막 그런 육두문자도 좀 쓰고, 아, 장난 아니거든요.
<laughs> Trash talking이라고 하죠. 네, 전문 용어로.
그러고 난 다음에 진짜 선배가 열받아서 못해요.
네.
그러니까 내가 후배가 또 그래 본 경험이 있었고, 또 그걸 당하는 또 선배 얼마나 어이가, 이게 어이없어요.
네네.
왜냐면 내가 선배가 됐잖아요. 근데 진짜 후배 셉 새파란 후배가 저한테 욕을 하면 정말 화가 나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거 경기 일부예요.
근데 그것도 경기의 일부 아니었습니까? 그러니까 사실 과거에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선배가 경기 도중에 후배 이렇게 상대 후배 얼굴 한번 때리고 일로 와서 인사해 새끼야 해가지고 이렇게 인사하고 가고 뭐 그런 건 아니잖아요.
<laughs> 맞아.
이번 일이.
그건 아니죠. 그건 아니죠.
이호님이 말씀하시는 것도 마찬가지고.
아, 절대 그건 아니죠. 예.
그러니까 선을 넘지 않는 어떤 한도 내에서는 승부를 위해서 얼마든지 다 할 수 있는 행동이 아닌가.
예. 음. 그렇죠. 우리 경기 끝나면 다 또 잘못한 후배가 선배 찾아가서 죄송하다고 해요.
네. 죄송합니다.
예. 그럼 그걸로 예.
아, 그러면 또 선배가 아니다, 괜찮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정도 임마 할 수 있어.
예.
뭐. 네.
그렇게 해서 뭐 이렇게 막 등을 찌거나 그런 경우들은 많이 없었어요.
네. 네.
거기서 다 풀어지기 때문에 이번 사건도 여튼 잘 마무리가 좀 됐으면 좋겠는데.
네, 네, 네. 네. 아, 그 제주 경기에서도 또 김오규 선수가 그로닝 선수한테 약간 좀 도발하고 뭐 그런 장면이 있었는데 저는 그것도 괜찮다고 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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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요.
네. 네.
그 팀에 싸움닭이 하나씩 있어요.
네네. 네네.
예, 경기의 어떤 상황에 저런 부분에서 뭔가 한번 동기부여를 줘서 선수들이 좀 이렇게 뭐랄까 좀 내가 더 나서야 되는데 그렇지 못할 경우도 있잖아요. 그랬을 때 속 시원하게 사이다처럼 뻥 뚫려주는 선수가 있거든요. 우리가 이겨야 되잖아요. 승점 3점 가져가야죠.
그리고 축구라는 종목이 몸과 몸이 부딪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좀 더 감정이 나올 수 있는 것이고 그것이 진짜 너무 과도하게만 표출되지 않는다면 오히려 재밌지 않습니까?
아, 그럼요. 밖에 없어요. 음. 아, 축구에서 어.
그러니까 너무 축구가 100% 순수하게 깔끔하기만 해. 진짜 공만 딱딱 차고 무표정하게 <laughs> 기계처럼 그럼 오히려 재미가 반감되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아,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여러분, 축구가 100% 순수하게 양심적으로 만약에 운영이 됩니까, 경기가? 공을 사이에 두고 딱 아니면 공이 따닥 해가지고 옆으로 나갔어요.
예. 오케이. 예.
드로잉 됐어요.
예.
근데 솔직히 선수 입장에서 이거 나 맞고 나간 거 맞는데 한 번은 얘기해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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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 번이 아니라 두 번까지 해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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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없어요, 없어요. <laughs> 예, 맞아요.
아니면 예를 들어서 반칙이 됐어요.
예, 예.
상대 프리킥 찬 상황이에요.
오케이.
근데 진짜 제대로 100% 순수하게 축구를 하려면 빨리 들어가서 수비를 해야 되잖아요.
음, 그렇죠.
그런데 우리 팀이 시간을 벌어주기 위해서 그 공을 못 차게, 프리킥을 못 차게 약간 방해를 하잖아요.
앞에서 방해 걸자. 예.
쓱 지나가듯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면도 진짜 엄밀하게 따지면 치사한 행위잖아요.
치사한 행위죠.
근데 우리가 그걸 가지고 에이 막 뭐라고 안 하잖아요.
맞아요.
그렇게 넘어가는 것처럼 어느 정도 축구에서 약간의 충돌은 우리가 좀 즐길 줄 알아야 즐기기도 해야 되지 않을까.
음,
막말로 다른 종목, 뭐 야구나 아이스하키나 이런 종목에서는 난투극도 벌어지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뭐 주먹질도 하고. 근데 주먹질은 물론 너무 많이 나간 거지만 어느 정도의 기싸움이라고 할까요?
네네. 기싸움이죠.
감정 싸움 정도는 요인이 돼야 되지 않나.
음. 우리가 할 수 있는 선에서 할 수 있는 것들, 재밌는 요소들이 정말 많거든요.
네. 좀 뜨겁게
맞아요. 예, 그런 것도 운동장에서도 뭐, 예, 그래야 재미가 있거든요.
확 좀 타올라야죠. 아니, 그러니까 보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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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만약에 경기장에서 한 판 붙었어요, 선수들이. 그러면 그 관중석에 있는 계시는 분들, TV로 집에서 보시던 분들도 소리 지를 수 있어요.
예, 예, 음.
욕할 수 있어요.
당연하죠. 그렇죠.
하지 마! 씨, 뭐, 야!
예.
뭐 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것까지 좋다 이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운동장에서 있었던 일은 운동장에서 끝내시고, 네, 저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거기서, 그냥 거기서 끝내는 거예요. 예, 예.